할렐루야. 십이월 이십칠일 중고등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예배 또 온라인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참 시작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참 많이 어렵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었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천이십 년 한 일들이 없을 것 같아서 어, 참 잃어버린 한 해다. 이천이십 년 다시 또 해야 된다. 내년에도 이천이십 년이다. 이렇게 농담식으로 얘기도 하기도 했는데 참 남녀노소 어린아이부터 어른들에게까지 이르기까지 그 누구도 잊지 못할 한 해가 이천이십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뒤돌아보고 몇 년이 지난 뒤에 생각해보면 맞아, 그때 참 힘들었지, 어려웠지, 어, 끙끙했지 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 한 해를 우리는, 어, 조금 더 주님과 함께, 어, 정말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것들의 소중함, 기억해야 됐었던 것들, 기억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감사함을 더욱더 잘 느끼고 잘 기억하며 생각할 수 있었던 한 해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아직 다 끝나지 않았지만 정말 이천이십일 년에도 더욱더 잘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한 해길 바라며 여러분들 정말 고생했고 수고 많았고 참 감사합니다. 어, 세상 친구들 말로 존버라고 하죠. 존비하게 버티는 거. 근데 우리는 그 의미로 쓰는 게 아니라 존귀한 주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존귀하게 잘 버텨 이겨나가자. 그런 의미로 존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며 존귀하게 이천이십 년 잘 마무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기도하고 찬양 영상을 통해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잘 건강하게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또한 주님의 은혜요. 참 아픈 이 하나 없이 여기까지 온 것도 주님의 은혜인 줄 아오니 우리가 참 감사하며 새해를 잘 준비하여 맞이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또 주님의 은혜로 정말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함을 잘 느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목동명성 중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 함께 찾아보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구약 성경에 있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구약성경 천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우리 각자의 처소에 있기 때문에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자, 어, 제가 전도사님이 중학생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고학년 아니면 중학생 때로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방학을 하면 뭐가 있죠? 방학 숙제가 있죠. 전도사님한테도 방학 숙제가 있었어요. 근데 방학 숙제 중에 한 가지의 제목이 뭐였냐? 미래생활 탐구였습니다. 벌써 뭐 한 몇 년 전인데 미래생활 탐구라는 숙제를 해야 돼요. 그런데 전도사님 그때에는 지금처럼 막 네이버 지식인이나 다음 인터넷들이 구글이 제대로 막 되어 있던 때도 아니고, 지금처럼 막 핸드폰이 있긴 있었는 것 같은데 어플이 막 제대로 발전돼 있고 막 그랬던 시대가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뭘 어떻게 공부를 하지 하면 바-, 방법은 책을 보거나 직접 무언가 찾아가서 볼 수 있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또 지금 저기 서울역 앞에 뭐가 있었냐? 미래주택 전시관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휴먼 스페이스라고 지금도 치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지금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얼마 전까지도 했던 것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미래주택 전시관이라는 곳에 친구들하고 함께 갔었죠. 랄라랄랄라 갔더니 막 이제 박물관처럼 전시관이 돼 있는 거예요. 미래에는 어떻게 어떻게 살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기억나는 일들이 뭐여 있었냐? 손목시계로 모든 소통을 합니다. 삑 누르면 손목시계 티비도 보고, 삑 누르면 손목시계로 막 다른 사람과 여보세요 말도 하고 전화도 하고 티비도 볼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이거 이게 기억이 나고, 또 회사로 출근하지 않아도 큰 막 티비를 보고 책상에 앉아가지고 화상으로 일을 하고 삑삑삑삑 막 어, 회의를 하고, 그리고 또 학교도 안 가요. 학교도 안 가고 딱 학교 거기 화상에서 통해가지고 공부를 하고, 음식도 어렵게 만들어 먹고 하는 게 아니라 캡슐에 다 있어. 이거는 갈비찜 캡슐, 이거는 공깃밥 캡슐, 이거는 막 제육덮밥 캡슐, 이거는 막 무슨 회 캡슐. 그래서 그걸 먹는 거예요. 그러면 배가 부르지도 않고 배가 고프지도 않고 막 다 음식을 해먹지도 않는 그런 모습들이 미래 생활이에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때는 정말 파격적이었어요. 선생님 아까 처음에 뭐랬죠? 인터넷도 없었고 핸드폰도 제대로 발전되지 않았던 시기였는데, 우와, 학교 가지 않아도 된대. 무거운 가방 메고 가지 않아도 된대. 영상으로 할 수 있고 나중에 돈 벌 때도 회사에 출근하지 않고 해도 되고 뭐 캡슐만 먹어도 된대. 엄청 파격적이었죠. 우와, 부럽다. 언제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정말 이루어졌죠. 바로 이천이십 년 올해 말이죠. 온라인으로 수업하고 집에서 일하고 모든 물건과 음식도 집에서 사고 집에서 받고, 그렇게 미래 생활의 모습이 앞당겨 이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이것이 계속될 우리의 미래의 모습이라 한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잃어버린 한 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면서 남녀노소 누구에게도 평생 잊지 못할 한 해였습니다. 분명히 무언가 육체적으로 엄청 편하여졌어요. 늦잠 자도 되고 아홉 시 수업 시작할 때 그냥 띡 일어나가지고 출석 체크만 삥 누르고, 아니면 컴퓨터가 있으면 스마트폰으로는 수업 켜놓고 컴퓨터로는 게임하고 딴 거 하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고, 그 수업 끝나면 오후에는 막 늦잠 자다가 학원만 한번 갔다 오던지, 아니면 학원도 온라인으로 수업하고 저녁엔 계속 유튜브 쳐다보고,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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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체적으로 편하여지고 시간도 많아지고 그 어느 때보다 잠도 더 많이 잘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은데, 왜 몸은 더 지쳐가고 왜 그렇게 지쳐가는지는 이유를 모르고 무엇을 하였는지도 몰라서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만 점점 늘어가고 마음 한구석에 무언가 자꾸 있는 것만 같은 아이러니하게 한 일날들이 이천이십 년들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과연 우리는 이러한 시기를 어떻게 지내야 할까? 하나님은 도대체 왜 우리에게 이러한 상황을 주셨을까? 작년 이맘때는 분명히 우리는 이제 에이즈도 다 이겨낼 수 있을 거고 우리가 이겨내지 못할 병은 하나도 없다 했는데 몇 주 만에 터져버린 코로나라는 질병 하나로 인해서 인간이 이렇게 멈춰버리고 전 세계가 이렇게 허무하게 고통 속에 있게 된 이 상황을 하나님은 왜 주셨을까? 이때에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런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간 그 세상이 바라보았던 눈에 보이는 비주얼적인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invisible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사람들 눈에 보이는 똑똑함, 사람들 눈에 보이는 책의 크기, 사람들 눈에 보이는 지식의 깊이가 아니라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지혜의 깊이, 마음의 지혜, 주님이 주시는 그 invisibl의 지혜가 더욱 필요한 세상이 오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바라던 그 편리한 세상, 편하던 세상, 몸은 편하여졌는데 왜 이리도 허무하고 허탈하고 어렵고 힘들고 오히려 반대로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더 이상 우리가 보이는 것을 바랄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호르메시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호르메시스라는 말은 독성 물질이라도 독이어도 소량을 사용하면 오히려 좋은 효과를 낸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이전에 무협지 같은 거 뭐 보는 친구들이 만화 같은 걸 봐도 어떤 막 주인공이 독에 물리면은 그 독에 인해서 내성이 생겨서 막 다른 독들을 다 이겨내고, 여러분 잘 아는 스파이더맨도 처음 시작이 거미한테 물려가지고 그게 돌연변이가 돼서 또 다 이렇게 쓰게 되고 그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 올해 도래 독감 예방주사 맞으셨나요? 독감 예방주사도 비슷한 이 호르메시스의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독감 예방주사는 우리 몸 안에 독감균을 놓는 거죠. 위험한 겁니다. 근데 왜 이러냐? 거기서 항체가 생겨서 맞서 싸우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이 호르메시스와 비슷한 용어로 성, 외상 후 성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외상은 뭐예요? 바깥으로 다치는 상처입니다. 근데 외상 후 스트레스, 트라우마, 외상 후 장애 이런 말들을 우리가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 사고로 인해, 그 아픔으로 인해 계속적으로 정신적 피해를 받는다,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말은 이미 많이 들어봤는데 외상 후 성장이라는 말도 있다라는 거죠. 좀 생소하지만 이건 뭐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그 상처가 부정적인 것만을 초래하지는 않는다. 외상 후 성장이라는 것은 과거에 받았던 그 아픔과 상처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오히려 이전보다도 더 단단해지고 담대해질 수 있더라 라는 용어가 외상 후 성장입니다. 우리는 스트레스 없는 게 좋은 거야. 어우, 스트레스 없어야 돼. 어우, 스트레스 정말 없었으면 좋겠어. 이야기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이런 순기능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왜 이런 말을 하는가? 이런 차원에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감사가 좀 넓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우리 찬양을 통해서도 나의 한숨을 주님 바꾸셨습니다. 나의 한숨이 오히려 주님께 감사가 되었습니다. 찬양을 통해서 하였던 것들, 것처럼. 그리고 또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미래에 원하던 삶, 화상을 통하여 공부하고 화상을 통하여 일하고 집에서 편하게 있었던 삶이 왔어. 그런데 그것이 과연 나의 마음을 편하게 하였는가? 아니더라. 마음은 불안해지고 삶에 대한 걱정은 더욱 늘어나고 사람을 만나고 싶은 갈급함이 생기더라. 그렇게 우리가 느꼈던 그것처럼 우리는 그와 반대로 지금의 이 어려움이 나를 더 이겨내게 하고 강하게 할 것이라 생각하여 보고 지금 내 삶에 주어져 있는 것들에 감사하여 볼 수 있는 시간으로 여겨 나아가야 안에 있는 지혜가 자랄 수 있다라는 거죠.
비주얼적인 겉으로 보이는 외적인 지식을 아무리 채워봤자 소용이 없더라는 것을 우리는 보았죠. 일 년간. 그럼 우리가 키워나가야 할 것은 안에 있는 마음. 어려움을 어려움으로만 보고 절망에 빠뜨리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바라볼 수 있고, 어려움 속에서도 다른 무언가 감사를 바라볼 수 있고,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는 invisible, 안에 있는 지혜를 갖는 것이 유일한 희망이다. 유일한 길이다. 그것을 우리는 생각하고 나아가야 될 줄 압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이 시기를 잘 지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 하셔야만 하는 감사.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러면 제가 감사할게요. 그러면 당연히 일 차원적인 감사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해주시옵소서. 이것도 이렇게 해주시고 저걸 주시옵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뜻대로 되는 감사는 일 차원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기에 더욱더 나아가야 할 두 번째 단계, 이 차원적인 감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뜻과 다를지라도, 내 뜻과 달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이 단계 더욱더 발전된 감사가 되도록 우리는 소망하고 그 감사를 위하여 한 발 한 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코로나가 오기 전에도 이것을 믿었고 이것을 찬양하였고 이런 삶을 소망하였습니다. 코로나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감사해요 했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코로나 이전에도 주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주님, 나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주님 뜻대로 하시길 원합니다. 우리는 고백하며 찬양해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실제 훈련 단계, 현실적 단계로 다가왔을 뿐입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 우리가 그간 말씀을 통하여 귀로 듣고 마음으로 담아왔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이제는 우리가 현실에서 나타내어야 할 때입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가 낙심되고 절망적이며 처참한 실패라고 말하는 일들을 경험하고 있을 때 예수님 믿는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돌아보니 아, 그때의 그 일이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하나님이 나를 올리시는 일이었구나, 길이었구나.
아, 그래서 우리 통하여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욕을 먹고 교회들로 인하여 코로나가 발전되고 있어, 확장되고 있어 할지라도 그때 살아남았던 그 교인들이, 그때 믿음을 잃지 않았던 그 교인들로 인하여 그 어려운 시기를 잘 겪어내었구나. 그들로 인하여 이 세상에 아직 희망이 남아있고 그들로 인하여 아직 살아가야 될 이유와 감사가 있음을 깨달을 수 있었구나 하는 날이 분명히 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길의 주인공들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친구들, 여러분의 학교에 있는 많은 나의 동료들, 학원에 있는 친구들 참 많이 어려워할 것입니다. 갈팡질팡하고 힘들어하고 외로워하고, 그런데 그러고 있을 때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시고 우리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나아가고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먼저 깨닫고 그 마음을 나의 친구들에게도 전하여 줄 수 있는 우리 목동명성 중고등부 한 가족 한 사람 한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참 이천이십 년 어렵고 힘든 한 해였지만 우리가 그 절망 속에 빠지고 그 어려움 속에만 빠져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붙드시고 주님이 나를 도우시며 주님이 나를 굳세게 하심을 바라보며 이 어려움을 통하여 나를 한 단계 더 일으키시고 올리실 주님을 기억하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감사의 마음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새해를 맞이하며 나아갈 때에도 그 감사의 마음을 마음에 품고 많은 이들에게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끌어 나아가게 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충만한 한 사람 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의 예배는 이렇게 마쳤지만 우리의 삶의 예배는 계속되어지길 원합니다. 아, 코로나가 아직까지도 조금 짱짱하게 살아남아 있어서 어, 내년 새해에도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예배를 드릴 수 있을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지금의 추세로 봤을 때는 당분간은 영상으로 예배를 진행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참 아쉽습니다. 참 한 해의 마무리 그리고 새해 여러분들 얼굴 보면서 맞이하면서 어, 하하호호 웃고 함께 즐겁게 예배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텅 빈 공간에서 전생 혼자 영상으로 이렇게 찍고 있는 게 참 너무나 아쉽고 마음이 참 적적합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오늘 말씀처럼 건강하게 우리가 영상을 통하였지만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또한 감사하며 또 앞으로 다가올 희망을 바라보며 어, 감사함을 함께 느끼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고생했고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 하는 우리 목동명성 중고등부 되길 바랍니다. 어, 성탄절 선물 어, 직접 온 친구들 받은 친구들도 있고 또 우리 또 기프트콘으로 선생님들이 다 빵빵빵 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작은 선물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어, 마음의 위로와 입에 어, 위로가 될 수 있는 시간이길 바라고, 혹시라도 만약에 못 받은 친구들이 있다면 담임 선생님이나 뭐 전사님이나 이렇게 연락을 주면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에는 우리 고삼 언니 오빠 형 누나가 올라가는 걸 축복해주고 청년부로 올려보내는 날인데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요거는 다음번에, 어, 또 함께 하도록 하겠고, 또 다음 주에는 우리 막내가 들어오죠. 아동부의 초등학교 육 학년 동생들이 또 올라오고 축복해주는 시간인데 그것도 함께하지 못해서 다음번에 한번 기회를 딱 잡아서 하도록 하겠고, 우리 선생님들 중에서도 우리 일 년간 고생해준 우리 정우리 선생님이 또 자리를 옮기게 되고, 또 새로 또 정수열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인사를 또 하면 좋은데 그것 또한 우리가 한번 날을 잡아서 만날 수 있을 때에 다 같이 축복하고 인사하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건강하게 조만간 우리 빨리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어, 기도하고 가깝게 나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어, 굿바이 이천이십이, Happy New Year. Bye bye.